쟤다. 흰색 임포다. 벤트 위에 서 있어. 아, 얜 또 어디서 죽은 거야? 이씨. 나는 흰색이 벤트 타는 거 봤어. 라고 하고 싶은데. 잼민 의심돼. 흰색도 의심돼. 흰색 왜 벤트 위에서 여기서 투표 잘못하면 <laughs> 흰색 달아? <laughs> 흰색이 벤트 타는 거 봤어. 얘가 아닐 수가 없지 않나? 아니었다. 좆됐다.
아니었어?
좆됐다. 아니 왜 벤트 위에 서 있어 이 새끼야. 씨발 왜 벤트 위에 서 있냐고. <laughs> 이 씨발 씨발 새끼. 씨발 다 나한테 쓰러져. 잼민이 씨발 새끼 씨발 새끼 나 진짜. 아, 민트색이었어. 씨발 나가. <laughs> 이 새끼만 존나 쫓아가. <laughs> 주황은 파랑만 따라다녔어. 달아. 아싸, 찍신 찍신. <laughs> 오렌지 맛있어라는 이름이 너무 불쾌했어. 내가 바로 오렌지인데. 아니 이 새끼 나 왜 이렇게 피해 다니는 거야? <laughs> 이 새끼 존나 쫄았다. 얘만 쫓아가. 같이 가. 존나 빠르네 이 새끼. <laughs> 같이 가. 같이 가. 어디 가? 같이 가. 킁킁킁킁. 킁킁킁킁. 킁킁킁.
검정색 맞소. 주황이 죽었소. 난 파랑이를 수호하는 자. <laughs> 도망치지 마. <laughs> 오케이, 임포스터. 미친놈 따라다녀야지. <laughs> 미친놈 따라다녀야지. <laughs> 내가 impostor인 건 꿈에도 모를 거야. 파랑아 어딨니? 파랑아 어딨니? <laughs> 나는 파랑이만 따라다녔어. <laughs> 자기야, 지켜. 아, 여기서 사보타지를 터트리는 놈이 어딨어. 파랑아 사랑해. <laughs> 신미녀도 임포도 널 지킬 거야. 임포다! 내가 두 번 연속으로 임포가 걸릴 거라는 상상은 못할 거야. 파랑이는 절대 아니야. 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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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. 임포하기가 쉽지가 않네. <laughs> 사랑을 얻었다. <laughs> 또 임포야. 씨, 임포스터 확장팩이야, 뭐야. 이번엔 진짜로 아닐 거라 생각할 거야. <laughs> 아니, 파랑이를 왜 죽여. <laughs> 미친놈을 살려두는 편이야. <laughs> 이 새끼 지금 나랑 동화됐어.
파랑아, 어디 가지 마. 우리 꼭 붙어있자. 자기야, 얼른 산소를 끌어가자. 자기야, 달려. <laughs> 이 게임에 전혀 관심 없는 이 새끼 나를 너무 맹신하고 있어. <laughs> 파랑이는 아니야. <laughs> 조이도 아니야. <laughs> 파도속. 그에 대한 증거는 초록이가 벤트라도 탔어? 파랑아, 널 따라다니는 내가 임포스터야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혼자서 어떻게 하지? 우리 알리바이 만들자. 킁킁. 조항은 아니요. 파랑 옆에 착 붙어 있었어. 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. 파란색 절대 지켜. <laughs> 다 봤다. 손 하나 까딱 안 하고. 너무 귀여워. 전기 내가 켰어. 좆됐다. <laughs> 저기가 벤트 탈 생각으로 들어왔던 건데 전기도 끄고 나는 파랑만 쫓아다녔어. 파랑은 트롤이 아니오. 당신 용서 못하오. <laughs> <laughs> 시간 확인하고. 아니, 이걸 사보타지를 이걸 터트리면 어떡해. 안 돼, 파랑 죽이면 안 돼. 아니, 이 새끼 사보타지 존나 거네. 끝났다. <laughs> 파랑아, 사랑해. <laughs> 아니, 파랑 <laughs> 왜 이렇게 화내, 애들. <laughs> 재밌었다.